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애국 청년 리버티 라이즈 코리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조선일보와 경향신문 등 주요 언론 보도에 따르면 양평군청 공무원 어씨가 숨진 채 발견된 이후 경찰은 사망 경위를 명확히 하기 위해 부검을 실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첫째, 어씨는 공흥지구 개발 특혜 의혹과 관련해 김건희 특검팀 조사를 받은 뒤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둘째, 유족 측은 부검을 원치 않는다는 뜻을 밝혔고 아직 유서도 직접 확인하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셋째, 그러나 경찰은 사망 경위에 의문을 남기지 않기 위해 이미 부검 영장을 발부받았으며 오는 13일 부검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 상황에서 중요한 건 유족의 인권 보장과 진상규명의 균형입니다. 유족 동의를 존중하면서도 사회적 의혹을 해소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예컨대 국회 차원의 특별조사나 독립적인 감시기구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왜 이런 민감한 사안에서 유족과 충분한 협의 없이 절차가 진행되는 걸까요? 국민이 납득할 수 있으려면 모든 과정이 철저히 투명하게 공개돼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더 큰 불신과 정치적 논란만 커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지키는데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십시오.